패션의 적절성이 아닌 장소의 적절성이 아니에요.
몇 강? 십 강? 십 강의 사 번 봅시다. 그치, 요즘 그 뭐고 잠옷 입고 편의점 오지 마세요. 이거랑 똑같은 거지.
왜요?
왜요?
진짜요?
안 돼요?
왜요?
왜요?
아, 수영바지 진짜 잘 돌아다녀.
진짜 안 돼요?
그니까. 우리 동네 아는 사람 없었어. 국룰인데.
좀, 좀 최소한의 격식은 좀 지키자라는 얘기, 얘기인 거지. 어. 아니, 자, 잠옷이 그냥 일반적인 잠옷이 아니라 그냥 가운 있잖아. 샤워 가운.
그거는
어, 그것만 입고 편의점 막 오고, 아, 뭔가 보기만 해도 더럽지 않나?
이거 미친놈 아니에요?
그거는 머리 흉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다니까? 자, 가보자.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입니다. 요거 주제문이고요. 아, 얘는 조금 천천히 해줘야겠네요. 어, 처음 하는 지문이네. 자, 패션이라는 것은 기능합니다. 패션으로서 오직 뭐에서만? 환경에서만. 근데 어떤 환경이냐 하면 그것이 결정된 환경에서만. 아, 그렇게 해도 된다고 결정이 된 환경에서만 오직 패션으로서 기능을 하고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그거 해도 돼라고 허락받지 않은 곳에서는 패션이고 나발이고 없다는 얘기지. 어. 자, and 그리고요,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apply는 apply to 어디 어디에 적용하다 지원하다 해가지고 요거 자동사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요거 능동으로 쓰인 거 체크해 놓으면 될 것 같고, 그럼 기준이 요렇게 잡히네요. 패션은요, 환경에 맞아야 패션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팬티가 정말 이쁘, 이쁘게 나왔어. 캘빈 클라인 팬티 딱 나왔어. 와, 씨, 완전 이뻐. 그거 입고 씨 동성로 갈래? 이쁘다고? 그 얘기야. <laughs> 어. 혼자서 만족하세요. <laughs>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유를 참 적시하시.
어, 자, 이것은 의미를 합니다. 어, bathing costume, 여기서 수영복이라고 해석을 해놨죠. 자, 수영복. 오페라장에서 수영복을 입고 나타나는 것은요, will not be perceived, 인식되지 않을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그 방문객들에 의해서. 뭐 하다고? fashionable 하다든지 unfashionable 하다든지 아예 인식 자체를 저거 또라이네, 머리 총 맞았네, 이렇게 되는 거지. 저게 이쁘네 마네 할 건덕지가 아니란 얘기야. 됐나요? 에, 어, but not A but B 구문이네요. 인식되지 않고요. 그것은요, first 처음, 그 다음에 foremost 얘도 뭐 처음이라는 의미거든. 그래서 요게 그냥 무엇보다도 중요하진 않습니다.
뭐로서 인식이 되어진다라는 얘기입니까? 여기 as가 여기 있지? 여기 as 있지? 선생님, not A but B 구문은 문법적 구조가 같아야 된다면서요.
생략, 생략.
그렇지. 왜 생략?
귀찮아.
똑, 똑같은 거니까. Be, 그렇지, 맞아. 귀찮아서 정답이야. Be perceived by visitors 있는데 앞에 있으니까 뺀 거야. 어, 다른 부분만 넣은 거야. 선생님, as는 왜 넣어놨어요? as 빼도 상관없어요. 어. <laughs> 자, 근데 얘랑 병렬 구조가 여기랑 여기랑 병렬 구조입니다 정도는 보여줘야지. 매너상. 어. 자, 그것보다 무엇보다도 그것은 incorrect, 올바르지 않고 unsuitable, 바람직, 바람직하지 않은 화려함이에요. garment 밑에 나와 있나? 복장이에요. 어. Fashionable이고 unfashionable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일단 그걸 왜 쳐입고 댕기는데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됐나요? 자, 그러면 다시 앞에서 똑같이 repetition 잡아보면 이 패션은요, 환경에 따라서 수영복을 오페라에 입고 나가면 얘는 일단 적합하지 않아요 라고 생각이 든대요. 패션으로서의 기능을 못한대요. 됐나? 오케이. Objects, 물건들은요, 인식되어집니다. 문맥 속에서. 똑같은 얘기죠. 물건이라는 건 패션은요, 문맥 속에서 패션으로 인식되어집니다. 근데 무엇과 함께? 걔네들의 환경과 그 다음에 에... 응. 아이고 아유 까만색 병렬 구조. 그리고 요 환경이나 어차피 문맥이나 똑같지? 응. 맥락 정도로 해석하면 좋겠다. 걔네들의 그런 환경의 맥락 안에서 이해되어지고요. 요거 일 번이고 요거 이 번입니다. 앞에 are이 있는데 생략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인지적으로 인지되어집니다. 같은 얘기예요. 환경적 문맥에 따라서 인식되어지고 인지되어집니다. 요거 좋아요 나빠요 라기보다는 요, 요거는 나빠요라는 개념이고 이거는 뭐 인지되어진다 또는 패션력, 패션으로서 받아들여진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광고, 갑자기 생뚱맞게 조금 광고가 나오는데 광고는 이점, 이러한 통찰력에 대한 이점을 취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광고도 상황을 고려해서 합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Attract more attention, 더 많은 주의를 끌기 위해서요. 다른 것들 사이에 무엇을 통해서? Unusual 하면 우리 독특한이란 뜻도 있거든. 평범하지 않은이니까, 그제?
독특한 어떤 지역적인 reference한 관련성, 관련성을 통해서 이러한 통찰력의 이점들을 취합니다. 이러한 통찰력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고? 상황과 문맥에 맞게 옷을 입으세요. 그러면 자, 만약에 어 뭐랄까? 여기에 광고를 하나 붙여. 그럼 뭘 붙여야겠노?
학원, 영어.
그치, 영어 학원이나 아니면 뭐 책, 교, 뭐 교과서 책이나 뭐 이런 거 붙여야 되지. 엿다가 화장품 붙여놓으면 돼, 안 돼? 그치? 안 사? 야, 이걸 왜 엿다가 붙여놓으면 이런 거지? 그 얘기예요. 광고도 문맥에 맞게 써야 되는 거. 어. 그러면 광고도 이점을 취합니다. 문맥에 맞게 해야 이점입니다. 어디에 맞게? 사회적, 아, 저 지역적 독특한 관련성에 맞추어서요. 다 전부 다 지금 상황에 맞게 하세요라는 얘기야. 자, 수영복은요, will not be accepted, 받아들여지지 않을 겁니다. 뭐로서? 패션으로서요. 어디에서? 오페라에서. 같은 얘기 계속하고 있지? 오페라에서 수영복은 not accepted. As long as 하면 뭐뭐 하는 한이제. 중요한 거는 뭐였노? As long as는?
위렉.
그렇지. will 쓰면 안 된다. 사회가 이것에 동의하지 않는 한은, 이것에 동의한다라는 얘기는 오페라에 수영복 입고 와도 됩니다 라고 동의하지 않는 한 오페라에서 수영복을 입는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예요. 괜찮나요? 계속 갑시다. 어, 꽤 apart from, 어, 꽤 떨어져서 분사 구문이네요. 앞에 being이 있었는데 생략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기능적이거나 도덕적인 구성 요소와는 일단 별개로 떨어뜨려 놓고 어, 수영복이라는 것은 추가된 가치를 강화시켜 줍니까? 지금 수- 오페라에서 수영복 입는 거 나쁘다고 하는데 강화시키면 안 되지. 그러면 씨 전부 다 수영복 입고 와야지. 그지? 이거 약화시키다 lax로 어, 바꿨네요. 근데 그러한 가치들은요, that refer to 하면 언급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에 관련성이라고 나왔으니까 요것도 관련 관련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 오페라의 환경에 관련이 있는 그런 추가된 가치를 오히려 약화시킵니다. 그러한 관련적인 측면에서요. 근데 어떤 것들? Such as elegance, 우아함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축제적인 그런 특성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화려함과 같은 그런 오페라의 환경에서 관련된 가치들을 깎아내립니다. 됐나요? 그러면 얘 오페라에서는 not but lack value. 자, 요까지는 이해가 괜찮았을 것 같아요. 요까지는 패션은 상황에 맞게. 됐나? 그리고 요 뒤에 however이 문제란 얘기지? 이해, 이해가 안 되지? 자, 그러나 자, 옛날에는 우리 회사 나가려면 아빠들 어떻게 입어야 됐죠?
정장.
정장.
정장. 요즘에는
그냥.
맘대로 입어도 돼요. 어, 반바지 입어도 되고 슬리퍼 끌고 와도 돼요. 나도 슬리퍼 끌고 출근해요. 어, 그 얘기 하는 거야, 이제. 어. 자, contemporary 하면 두 개의 뜻 알으라고 했대.
현대.
현대의랑 동시대의. 어. 현, 음. 현대적이고 유용, 유연한 사회는요, 더 이상 uphold, 떠받들진 않습니다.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요? The vestimentary, 여기 있지? 복장과 관련된 요구들, 공간의 복장과 관련된 요구들을 더 이상 떠받들진 않아요. 굳이 회사에 그거를 입고 가야 돼? 그렇진 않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은요, 어, 그러한 요구들은요, 십구 세기 부르주아 사회가 만든 그러한 요구들. 그럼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오페라는 정장 입고 가야 돼. 나비 넥타이 딱 메고 가야 돼. 어, 아니면 어, 오지 마세요. 음. 그리고 그러한 요구는요, 지금 관계대명사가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연결된 겁니다. 계속 되어졌네요. 효과가 있었네요. 언제까지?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효과가 있었던 그러한 공간의 복장과 관련된 요구를 더 이상 떠받들지는 않아요. 괜찮나? 어. 그러면 이제 오페라 굳이 저거 어 뭐 정장 나비 넥타이 안 해도 그냥 청바지에 그 셔츠 입고 가도 들라보내준다는 얘기지. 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어떤 어떤 요구냐 하면요, evening wear이니까 요거 야회복.
드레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오페라에 드레스 쫙 입고 이제 요 나비 넥타이 하고 그러한 가- 그러한 요구들을 더 이상 떠받들지는 않, 않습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 하면 예전만큼 격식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이 얘기야.
그러니까 약간 예전만큼 정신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도 수영복 입고 가도 된다는 말은 아니야.
아, 그렇지. 그까지는 아니야. 어. 예전만큼 격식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작작 좀 해. 어, 적당히 어, 필요하지는 않음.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패션의 상황에 맞게 옷을 입어야 되는 건 맞는데 옛날만큼 빡센 건 아니야. 어. 그래서 요 however 부분이 아마 너네가 조금 이해하는데 헷갈렸을 건데 주제는 그러면 똑같아요. 패션은 상황에 맞게. 어. 그치? 학원 오는데 수면 바지 입고 놀 순 없잖아. 입고 와도 솔직히 되긴 한다. 근데 한 소리 듣겠지. 니 씨 자러 왔나 공부하러 왔나. 수면 바지는 입고 오고 펜은 필통은 안 챙겨온대 또. 그럼 이제 욕 바가지로 먹는데.
왼쪽 밑에 좀 내려.
어, 왼쪽 밑에. <laughs> 예전만큼 격식이 필요하지는 않음. 하지만 상황에 맞게 작작 적당히. 응, 응.
쉬었다요.
됐나요?